오늘 말씀은 나의 이삼칠을 가지고 가라 세계선교대회 일 강 같이 나눕니다. 말씀은 사도행전 십팔 장 사 절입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사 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아멘. 서론 첫 번째는 내 안의 망대입니다. 내 안의 망대. 우리가 믿는 복음은 천국 복음이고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이 따로 나뉘어진 게 아니거든요. 그걸 신학적으로 이단들이 많이 활용해서 삼신, 삼신론, 하나님이 하실 일이 따로 있고 예수 그리스도 하실 일이 따로 있고 성령이 하실 일이 따로 있고 해서 딱 나누는 게 삼신론인데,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성삼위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이 다스리는 복음이 천국 복음이고 그 하나님이 그리스도로 나를 통치하고 다스리시고 성령의 내주인도 역사 주시거든요. 이 복음을 우리가 누려야 되겠는데, 또 나중에 완전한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 누리고 하나님의 통치 다스림을 받아야 되는데, 그 필수적으로 따라오는 게 이제 구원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성육신 하셨습니다. 영세전 그리스도가 성육신 하신 것입니다. 성육신 하셨고 나사렛에서 삼십 년 준비하셨고 갈릴리와 온 유대와 이스라엘 땅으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드러내셨고 갈보리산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되고 사단의 권세에서 빠져나오고 저주재앙에서 해방받게 되고 우리에게 영원한 친자녀 신분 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시, 부활하셨고 승천하셨고 감람산에서 승천하셨죠. 이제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지구상 최초로 강림하셨고 믿는 우리 속에 들어오셨습니다. 믿을 때 성령에 의해서 이 십자가와 내가 연합되고 동기화되고 일치화되고 예수님 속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의 죽음과 부활이 나의 것이 되는 거죠. 이건 믿는 겁니다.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예수님의 모든 그 사역을 믿는 겁니다. 믿음으로. 믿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 사실을 믿는 게 믿음이고 내 안에 망대죠. 오늘 이것을 완전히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 영혼이라는 이 성 안에 누가 사시느냐가 중요하죠. 내 영혼의 성에 그 망대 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잖아요. 사단이 아무리 세상 매체와 각종 속임수로 눈으로 보는 것으로 귀로 듣는 것으로 우리가 느끼는 것으로 공격하지만 그 망대가 성공 못합니다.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미 끝났고. 이 확신을 지금부터 가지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금이 녹아야 맛을 내듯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사단 재앙 지옥 권세 깨뜨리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이건 믿을 때 각인뿌리 체질 바뀌고 과거에서 해방받게 되고, 특히 복음 누리면 나의 고질적인 연약함과 모든 부분들이 해결이 되죠. 성령의 열매를 맺어 나가면서 세계를 살리는 전도자가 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걸 또 빛의 망대라고 하잖아요. 세상을 살리는 빛의 망대.
두 번째, 오직 유일성 재창조입니다. 우리가 이런 복음을 확실하게 누릴 때 오직 유일성 재창조가 따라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 모세가 지팡이를 하나 들었잖아요. 그게 그냥 나무 지팡이가 아니고 그 지팡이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를 상징해요. 모세가 그 십자가를 들고 홍해를 내려쳤더니 갈라졌죠. 그 모세가 그 십자가를 상징하는 지팡이를 들고 피, 개구리, 이, 파리, 메뚜기, 흑암, 장자 죽음까지 그 지팡이로 하나님이 통치와 다스림이 임한 거죠. 그리고 그 지팡이로 반석을 쳤는데 생수가 나오고, 마라의 쓴물이었는데 나무까지 던지니까 단물이 되고, 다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합니다. 이 오직 유일성 재창조, 복음에 올인하면. 여호수아는 또 어떻습니까? 여호수아는 지팡이가 아니라 언약궤를 따라갔거든요. 그 언약궤에 뭐가 있습니까? 만나. 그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살과 십자가와 생명을 의미한다니까요. 아론의 쌍난 지팡이, 그 부활을 의미한다니까요. 돌비, 법궤, 말씀을 의미합니다. 요약하면 언약궤는 뭐냐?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라니까요. 그러니까 그 언약궤가 통과하니까 요단이 끊어지고 여리고가 무너졌잖아요. 전무후무한 축복과 오직 유일성 재창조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어디를 향했습니까? 그 언약을 향했다니까요. 이게 이제 신약에는 어떻게 해서, 어떻게 재현됩니까? 하나님이 통치하고 다스리시잖아요. 이 백부장이 나도 명령권자다. 내 밑에 부하가 있는데 내 명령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당신이 주권자고 명령, 명령자니까 말씀만 하십시오. 당신은 창조주고 왕이시니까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면 종이 낫겠나이다. 바로 그렇게 재현이 됩니다. 우리가 정말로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 안에 망대, 이 참된 믿음 회복하면 오직 유일성 재창조가 따라오게 됩니다. 이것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시공간 초월이죠. 사실 시공간 초월 얘기하니까 엄청나게 놀라운 얘기죠. 여러분, 물리학자 앞에서 시공간 초월 얘기해 보세요. 정말 박장대소할 겁니다. 시간을 초월한다, 공간을 초월한다. 그거는 정말로 할 수 없는, 우리가 할 수 없는 분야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보세요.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에 물을 포도주로 바꿔버렸잖아요. 그 포도가 발효해서 좋은 포도주 나오는 그 시간이 얼마나 긴데 바로 시공간 초월이 일어났잖아요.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공간, 공간을 초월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 있다가 저기 있다가 벽도 통과하고 공간 초월의 역사. 그 다음에 바람과 바다를 잠잠케 하신 전지전능하심의 역사.
일 차원은 점이고 이 차원은 선이고 삼 차원은 높이잖아요. 우리는 절대로 시공간을 초월 못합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 베드로가 옥에 갇혔는데 성도들이 기도했잖아요. 기도했는데 베드로 옥에 하나님이 역사가 일어났죠. 시공간 초월의 역사. 베드로를 지키기 위해서 베드로와 함께 착고를 묶였던 두 사람의 군인, 그리고 감옥 밖에 두 사람, 이 네 명이 여섯 개 조로 스물네 시간 풀가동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죽을, 베드로가 죽을 수밖에 없죠. 제가 볼 때 믿음이 좋아서 잤다라기보다는 포기가 일어난 거죠. 에이, 어차피 죽을 거니까 모르겠다면서 퍼진 거죠. 그래야 정확한 해석이 될 겁니다. 구원의 여망이 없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이 기도 속에서 사도행전 십이 장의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군인들이 그대로 있고 감옥문이 그대로 잠겨 있는데 통과됐어요. 이건 어떻게 설명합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시공간 초월의 역사죠. 그래서 이 베드로가 그 문을 두드렸는데, 성도들이 기도하는 집에 문을 두드렸는데 로데라는 계집종이 베드로인 줄 알아봤는데 나머지들은 믿지 않았죠. 유령이다 할 정도로. 베드로 자신도 꿈인지 생신지 모를 정도로 하나님이 시공간 초월의 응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 속에서 이런 시공간 초월을 체험할 수가 있죠. 영원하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 속에서. 좀 답답하고 꽉 막힌 공간과 어떤 답답함이 있다면 기도 속에서 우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체험할 수가 있는 거예요. 땅끝까지 살리게 되는 겁니다. 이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전에 나누었던 망대, 오직 유일성 재창조, 시공간 초월의 비밀을 누리면 세 가지 응답이 오죠. 그게 뭐냐면 첫 번째, 평생의 응답이죠. 여러분 시선을 돌려서 사도행전 이 장의 현장으로 한번 같이 가봤으면 좋겠습니다. 백이십 명이 마가다락방에 모였는데 십 일간 기도했는데 갑자기 그곳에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 불의 혀같이 갈라진 것들이 임하면서 방언이 열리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열다섯 개 나라 외국어가 나가게 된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번 잘 보세요. 왜 불이라는 이미지를 사용하고 바람이라는 이미지를 사용합니까? 강원도에 산불이 불었는데 최초의 발화지점에 불이 붙으니까 확 번지잖아요. 번져가지고 엄청난 피해가 났듯이 이 성령의 불, 성령의 바람이 불고 확산되고 번지고 시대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이런 성령의 충만함과 말씀 충만함을 체험하면 성령의 역사가 불어오고 바람이 불어오고 번져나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런 평생의 응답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만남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만남을 주실 것이거든요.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보면 사울은 히브리식 이름이에요. 헬라식 이름이 바울입니다. 사울과 바울은 같은 이름이에요. 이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회개하고 믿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됐죠. 부활하신 예수님이 직접 사, 사도 바울을 부르신 것입니다. 이 사건은 무엇을 보여주느냐? 영혼 구원 과정의 내면을 보여주는 장면이죠. 모두가 이렇게 해당이 돼요. 여러분이 예수님 믿었다면 성령께서 여러분을 불러서 믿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직접 부르신 겁니다. 누가 구원합니까? 누가 우리를 부르십니까? 바울에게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말씀이거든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부르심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우리가 전도하는 외적인 부르심이 있고 실제 구원의 역사는 성령께서 내적으로 그를 부르시기 때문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예전에 어떤 분에게 복음 전했는데 다섯 번, 여섯 번 거부하더라고요. 그래서 일 년 동안 기도했다가 예수 영접하는 경우도 봤거든요. 예수 영접은 아무나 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 예수님을 믿는 게 구원이기 때문에 정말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왕이라고 부르는 것이 구원이고 영접이기 때문에 아무나 고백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성령께서 그 사람을 부르지 않으면 구원이 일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구원의 원인은 부르심과 예정과 선택이죠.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만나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생명을 바칠 만큼의 제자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이런 만남을 여러분들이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미래입니다. 미래가 오게 되죠. 결국 세계를 살리는 미래입니다. 에베소 육 장 일 절 구 절 말씀 보면 상전들아, 종들아, 아비들아, 자녀들아, 남편들아, 아내들아, 이게 다 뭡니까? 관계잖아요. 그 종이 그 어린아이를 통해서, 어린아이를 통해서 부모를 통해서, 부모를 통해서 남편과 아내가, 또 상전들이 종을 통해서, 종이 상전들을 통해서, 이 다 관계입니다. 사도행전은 성령의 행전이라는 별명이 있거든요. 사도들이 행했던 그 전도 역사를 기록했다 해서 사도행전인데, 사도행전에는 사도 아닌 분들도 많이 나와요. 빌립 집사 사도 아닙니다. 스데반 사도가 아닙니다. 사실 정확한 명칭은 성령행전이죠. 성령께서 행하신 전도 역사. 여기에 보면 지구상 최초의 교회 탄생 얘기도 나오고 전도가 어떻게 되었는지, 선교가 어떻게 진행됐는지 다 나오잖아요.
여러분, 로마 복음화가 어떻게 진행됐습니까? 힘없는 유대인 노예가 그 로마 고관의 아이들에게 복음이 증거되고, 그 아이를 통해서 부모가 예수님 영접하고, 그 영접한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가 남편에게, 종이 주인에게, 주인이 종들에게, 이렇게 복음이 막 번져나가게 된 것입니다. 제가 저번 강단에도 말씀드렸듯이 소금은 이쪽 선반에 있고 다른 고기는 저기에 있고 일이 안 됩니다. 같이 문질러져야 되고 비벼져야만 회복이 되는 거죠. 정말 우리 교회는 참 성전 회복, 참 교회 회복 될 줄 믿습니다. 이래야 이삼칠 현장을 살리게 되거든요. 나의 이삼칠을 가지고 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한나라 담당할 만큼의 나의 정체성 뭡니까? 내가 교회다. 내가 성전이다. 교회에서 하는 말이 따로 있고 여러분 집에서 학교에서 하는 말이 따로 있는 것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어떤 분야에는 관여하시고 어떤 분야에는 관여하지 않고 있을 수가 없는 얘기예요. 나는 주일에만 거룩한 삶이고 평일 현장은 아무것도 아닌 삶이고 있을 수도 없는 일이죠. 항상 어디서든 교회, 항상 어디서든 성전, 항상 어디서든 이삼칠 살리는 뜰, 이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죠. 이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런 미래가 우리 교회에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사실 우리가 받은 이 복음이 청교도 영향에서 온 복음이에요. 미국에 시작된 그 복음 운동은 청교도 운동입니다. 청교도 운동을 창시한 사람이 있습니다. 영국의 존 녹스. 존 요한 녹스가 뭐라고 얘기했냐? 예수 믿는 사람의 믿음의 기도는 기도하지 않는 한민족보다 더 강하다. 저는 너무 가슴에 탁 부딪히는 거 있죠. 여러분들이 정말로 언약 잡고 기도하면 기도하지 않는 미국보다, 기도하지 않는 중국보다 더 강하다는 얘기예요. 실제 스코틀랜드 이 사람 요한 녹스가 피의 여왕 메리라는 이 여자가 엄청난 박해를 했거든요. 그래서 기도 시작했는데 메리 여왕이 뭐라 그랬냐? 천만의 말바꿈보다 요한 녹스의 기도가 더 두렵다. 실제로 바꾸고 변화시키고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얼마 전에 예원교회에서 이삼칠 현장을 두고 중직자를 세웠는데 우리 교회가 따라하면 될까요? 따라하면 안 될까요? 우리는 따라하지는 말아야 됩니다. 진짜 여기 있는 한 사람이 일어나면 돼요. 정말 이삼칠 나라를 품고 기도하면 그 한 사람의 기도가 기도하지 않는 나라를 이긴다니까요. 기도로 세계를 움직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회복하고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뭡니까? 서밋 타임을 회복하는 거죠. 아침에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과 보좌의 축복으로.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과 보좌의 축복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 말하고 똑같아요. 성령께서 내 안에 내주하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신다. 이 하나님이 뭐냐? 그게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 단어가 이해되죠. 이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예수님이 하신 구원도 완전하고 성령은 완전하시잖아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그분이 나에게 힘을 줍니다. 그리고 보좌가 이미 내 안에 임했잖아요. 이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십니다. 당연히 시공간 초월의 응답을 우리가 체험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 온 우주, 온 우주를 지으신 작가께서 작품 속으로 내 안에 뛰어들어오신 사건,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 묵상하면 감사와 감격이 흘러 넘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십자가 생각하면, 그리스도 생각하면 내 생명 드리는 것도 아깝지 않은 것이죠. 그 사람이 진짜 은혜 받은 사람이죠. 나는 주님을 위해서 내 인생을 바칠 수가 있는 거죠. 그 감사와 감격이 흘러 넘치고, 그러면요, 진짜 나의 형상, 하나님 심으신 형상과 영혼과 삶이 살아나고 과거, 현재, 미래가 전무후무한 축복이 되고 목회자, 중직자, 렘넌트 아니라 온 세상 살리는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침에 회복하면 됩니다. 그냥 어렵다 생각하지 마시고 나는 아직 못, 나는 못 외워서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묵상하다 보면요, 이게 내 안에 스며들기 시작하죠. 저는 항상 그렇게 기도하거든요. 오장육부, 자율신경, 척추, 내 마음, 생각, 영혼, 생기가 들어오듯이 빛이 비치듯이 내 안에 모든 어두움이 다 떠나가고 맑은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를 완전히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엄청난 은혜가 됩니다. 그 힘을 아침에 꼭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럼 점심때는요, 응답이 보이죠. 이미 말씀과 은혜가 내게 있기 때문에 응답이 보입니다. 문제와 사건이 일어나면 나 자신을 바꾸는 갱신의 최고의 시간표가 되는 거죠. 상처가 없어집니다. 상처 따위는 없어지게 됩니다. 진짜 참된 만족과 참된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저녁에는 답을 얻고 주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항상 합니다. 자기 전에 말씀 찾아보고 성경을 연결해서 메시지와 성경, 언약을 딱 잡고 자거든요. 얼마나 충만한지 몰라요. 나는 그렇게 했는데 나는 자면서도 나의 뇌와 영혼은 계속 그것을 학습하고 반복하고 묵상하는 그런 시스템이 되는 거죠. 이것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좀 잘 안 외워지고 깊이 있게 오래 남는 장기 기억으로 다가오도록 하나님이 하지 않았습니다. 아담이 아마 처음부터 그랬을 텐데 타락한 인간은 묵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묵상하고 집중하고 사모할 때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나의 전 인격을 바꿔줍니다. 구원은 단순히 양심의 소리로 남아서 잘못했을 때 잘못했어라고 찌르는 바늘이 아니고 나의 전 인격에 적용되는 게 구원이라니까요. 완전히 바뀝니다. 완전히 새 사람 됩니다. 완전한 새 능력이 생깁니다. 완전한 새 은혜가 임한다니까요. 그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세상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내 목숨까지도 바치는. 그래서 칼빈주의의 상징이 있습니다. 로고. 그게 뭐냐? 손이 있고 그 위에 심장이 있는 거죠. 내 심장을 주님께 드립니다. 그게 칼빈주의의 신앙이에요. 여러분의 모든 생명을 다 드릴 만큼의 은혜가 여러분이 있길 바랍니다. 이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합니다. 우리가 태어나면서 지금까지 우리 안에는 얼마나 엉켜있고 이게 복잡한 정신구조가 있습니다. 이 말씀이 들어오면 그걸 찔러 쪼갠다니까요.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심령이 가난한 자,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는 충만한 자로 하나님이 만들어 주십니다. 그러면 이 속에서 나오는 게 있잖아요. 언약이 나오고 하나님이 하실 일 비전이 나오고 꿈이 나오고 이것 가지고 기도하며 현장 살릴 작품이 나오죠. 이게 뭐냐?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이 하실 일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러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졌다면 내가 기도할 게 뭐 있습니까? 독재자 하나님 마음대로 하세요 하면서 포기하라고 이런 언약 준 거 아닙니다. 그렇게 잘못하면 포기할 수 있거든요. 어차피 적정됐다면서. 그럼 내 기도할 필요가 없네. 그건 잘못 깨달은 거죠. 정말 은혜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도록 다 맞춰지기를 원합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이삼칠을 가지고 현장에 나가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